아, 저 사진이 저렇게 멋있게 저 해가 좀 멋있게 창에서 반사돼가지고 해가 뜨는 것 같지. 아, 대단하네, 대단해. 반사되는 거. 음, 대단해. 아, 저쪽으로도 이렇게 반사가 되고, 아, 저 해가 구름 막 타는 듯한 저 해가 창에 반사돼가지고 하늘에 구름은 이렇게 떠 있고, 이렇게 떠 있고, 이런 거라도 막 찍어서 올려, 구름에. 아고 이렇게 찍어서 하늘에서 이렇게 반사가 돼, 반사가 돼. 사람도 지나가는 게 찍고, 차들도 이렇게 찍고, 심심하니 이런 거라도 찍어가지고 올려야지. 알았어? 심심하니까 이렇게. 알았어. 욕지거리 하면 또 욕지거리 한다고 이 새끼들이 싫어하고. 아니, 이렇게. 멋있게 아주 타는 듯하네, 타는 듯해. 아, 창에서 반사돼가지고 타는 듯해. 아, 잘 타는 듯하네, 타는 듯해. 마구마구 찍고, 하늘도 찍고, 땅도 찍고, 마구마구 찍고, 사람도 찍고, 차도 찍고, 마구 찍고, 마구 말도 많이 많이 해. 아, 타는 것 같으네, 타는 것 같아. 아, 멋있네, 멋있어, 멋있어. 멋있어, 멋있어, 멋있어. 음. 막 퍼진다, 해가. 햇살이 막 퍼져. 햇살이 막 퍼진다, 막 퍼진다. 아주 뭐, 뭐, 아주 노을 햇살이 들어. 반사되는 해. 불이 붙은 것 같아. 아, 하늘은 이렇고, 하늘은 이렇고, 이렇게, 구름이 이렇고, 이렇게, 이렇게. 하늘은 이렇게. 알았어? 에, 이렇게. 이게 이렇게 작은 게 이렇게 커, 올리면 이렇게 커 보이는 거 같아. 해가 넘어갔어, 이제. 해가 많이 찌부러졌어. 아, 시간이 많이 가. 이렇게. 차들이 이렇게 많고, 사람들도 이렇게 지나가고, 아, 멋있게 탈 듯한, 타는 듯하네. 아, 이게 꼼꼼해져, 꼼꼼해. 이렇게 사람들 지나가니까, 이렇게 사람 대가, 대가리 찍혔네.